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풍요로운 노후를 책임지겠습니다. 훈훈한보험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훈훈한보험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최저보증연금을 비과세 한도 내에서 꽉 채워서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미 비과세 한도를 채우신 분들 중에서 또 여유가 있으시면서 노후에 연금 형태로 안정적으로 지급받길 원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런데 그에 따른 건강보험료나 종소세가 문제죠. 그래서 모셨습니다. 그분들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주실 원지 팀장님 모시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원지 팀장님은 회계사 자격증이 있는 보험 설계사이자 연금 전문가이십니다. 훈훈한 보험의 새로운 식구시죠. 안녕하세요, 원지 팀장님.
안녕하세요. 훈훈한보험 구독자님, 원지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팀장님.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 같이 최저보증연금을 비과세 한도 꽉꽉 다 채우시고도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이 건보료나 종소세 같은 세금을 걱정 많이 하시거든요. 얼마나 더 내야 하는지도 감도 안 잡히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속 시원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비과세 한도로 진행을 하셨다면 당연히 건강보험료나 종소세도 그런 걱정이 없으시죠. 그러나 과세로 가입을 하셨다면 당연히 거기서 발생하는 종소세나 건강보험료가 많이 걱정이 되셨을 거예요. 그럼 훈훈한 보험님께서 최저보증연금을 진행할 때 비과세 한도가 아닌 그 과세되는 예시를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예시 한번 드려볼게요. 띄워주시죠. 비과세 한도 74번, 75번을 각각 꽉 채우신 55세 남성분께서 추가로 7% 최저보증연금을 500만원씩 5년 납, 5년 거치해서 65세 시점에 연금 수령할 경우 보시는 바와 같이 매년 2,337만원씩, 월로는 194만 7,500원씩 평생 지급되시고 연금 기준금액은 4억 5,837만원입니다.
2010년의 예규에 의하면 지급받은 보험료의 누적액이 납입한 보험료를 초과하는 때부터 해당 보험의 보험 차익은 소득세법 제127조에 따른 원천징수 대상 이자소득에 해당하는 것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연금 수령액의 합계액이 납입한 보험료를 초과하는 시점이 언제인지 먼저 파악하셔야 됩니다. 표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례의 경우 매월 연금 수령액의 합계가 원금이 되는 시점이 12년 11개월째부터입니다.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기존의 사업소득 6천만 원이 있고 연금으로 인한 이자소득 외에 다른 금융소득은 없으며 지역 가입자로 건강보험료를 납입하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사례의 경우에는 매달 194만 7,500원에 확정된 연금액을 수령함으로 12년 11개월째부터 수령하는 연금은 이자소득으로 보아 15.4%의 이자소득세를 원천징수하고 그 세금을 제외한 연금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연 이자 소득은 2,337만 원입니다.
아, 그렇다면 언제부터 이자소득으로 볼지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군요. 그리고 이미 이자소득세도 원천 징수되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언제부터 이자 소득으로 볼지 그 시기를 아셨다면 이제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금융소득 2천만 원이 초과되면 어떻게 할까 되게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런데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된다고 세금이 무조건 많이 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넘더라도 2천만 원까지는 15.4%의 세율이 적용되고 그 초과되는 금융소득 금액에 대해서만 다른 소득과 합하여서 적용되는 소득세율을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연금을 이자소득으로 보아 수령하실 때에는 15.4%로 원천징수하여 이미 세금을 납부하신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최종적으로 계산된 세금이 아닙니다. 따라서 매년 5월에 전년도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다른 소득과 합산하여 종합소득세를 계산하고 원천징수된 금액보다 초과가 됐다면 소득세를 추가로 신고 납부하시는 겁니다. 사례의 경우 금융소득은 2,337만 원이고 이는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은 337만 원입니다. 또한 사업소득, 즉 수익금액에서 지출을 뺀 금액입니다. 이것은 6천만 원이므로 2천만 원까지의 이자소득 금액은 15.4%로 이미 원천징수한 금액으로 더 추가 납부할 세금은 없습니다. 그러나 2천만 원이 초과되는 337만 원은 26.4%, 즉 사업소득이 합산된 종합소득 금액이 적용되는 세율 구간입니다. 그 세율을 적용함으로 추가로 납부할 세금은 337만 원의 26.4%인 세금에서 337만 원의 15.4%로 원천징수한 금액을 뺀 금액입니다.
네. 아, 그렇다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융소득에 대해서 종합소득세율이 26.4%인 경우 기존에 15.4%를 이미 냈으니 남은 금액만 더 납부하면 되는 거였네요.
네, 맞습니다. 추가로 납부할 금액만 더 계산해서 납부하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금융소득으로 인한 세금이 그렇게 크진 않고 또 그 계산 방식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네요. 즉 이분 같은 경우는 세율 26.4% 마이너스 10.4% 그리고 곱하기 337만 원 해서 37만 700원이군요.
네, 맞습니다. 40만 원이 안 되죠. 생각보다 적은 금액이죠.
하지만 또 단순하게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또 아닌 것이요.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얼마임에 따라 그 세율 구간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소득세의 최고세율, 즉 지방소득세까지 해서 49.5%까지가 최고세율이기 때문에 그 종합소득에 따른 세율 구간을 본인의 소득을 파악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 저한테 또 궁금하셨던 것이 건강보험료라고 하셨잖아요. 사례의 경우에는 고액 자산가시기 때문에 이미 지역가입자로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시는 상황인데요. 이자 소득에 대해서 8%의 건강보험료를 추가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를 계산하면 연 2,337만 원에 8%를 곱한 금액은 연간 약 180만 원 정도 되고요. 이것을 월로 따지면 한 월 한 16만 원가량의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납부하시는 꼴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비과세를 초과하여 납입한 보험으로 인한 이자소득세와 건강보험료가 저희가 막 두려워할 만큼 큰 금액은 아니군요. 그러면 저축성 보험 비과세 한도 다 채우신 분들도 여유가 되신다면 세금 두려워하지 마시고 위에 연락처 연락 주시면 저 훈훈한 보험하고 원지 팀장님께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비과세 한도를 이제 초과하면 그 초과되는 부분부터 과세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전체가 과세가 되는데 그 과세되는 금액이 엄청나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따라서 자신의 소득 구간에 따른 세율을 잘 파악하시고 그 지역 가입자시라면 추가되는 건강보험료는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려하셔서 조금 용기를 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훈훈한 보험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저희 영상 좀 유익하셨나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